붉은 벽돌의 분위기 있는 골목부터 서울숲을 지나 수도의 역사, 그리고 창업 창작자들의 문화공간까지 볼 수 있는 이곳은 성수동입니다. 뚝섬역 8번 출구에서 출발! 갈비골목을 지나 나오는 아틀리에 길. 벽돌 건축 기법으로 리모델링할 경우 지원해주는 붉은 벽돌 마을 사업으로 벽돌 건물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곳. 길을 걷다 보면 나오는 레트로한 이름의 가게도 둘러보고 이쁘게 꾸며진 벽화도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아틀리에 길을 지나 나오는 서울숲. 우리가 알지 못했던 서울숲의 역사와 이야기도 듣고 여유롭게 숲길을 걸으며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서울숲을 지나 도착한 다음 장소는 수도박물관. 최초의 근대적 상수도 생산시설인 뚝도수원지를 정비해 개관한 곳으로 네 곳으로 나눠진 코스 따라 박물관을 돌아보며 상수도 역사는 물론 물에 대한 다양한 체험까지, 그리고 투어 스탬프도 모으는 재미까지 있습니다. 수도박물관을 지나 조금만 걸으면 볼 수 있는 언더스탠드 에비뉴. 상생협력 사회공헌 프로젝트 일환으로 생긴 이곳에서 청년 창업가의 가게와 예술가들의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. 도시재생 사업의 노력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 중인 뉴트로 성수의 어제와 오늘을 함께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